네, 안녕하세요. 해설가입니다. 오늘 7월 17일 토요일이고요. 오늘 영상은 코스피, 코스닥 시장 얘기 좀 말씀드리고요. 종목은 내일 방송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장 분석하고 시황을 보는 이유가 큰 그림에서 내가 좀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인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좀 시황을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시황이라는 게 이제 시장 상황이니까 종목도 중요하지만 시장에 대해서 내가 편하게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지금 위치인가, 그런 것도 좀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나스닥을 먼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스닥 먼저 보고 이제 국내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스닥 지금 선물 차트인데요. 15,000까지는 가지 못했어요. 이제 14,996포인트까지 도달하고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죠. 새벽 나스닥 시장도 좀 조정이 나오고 우리나라 야간 선물이 0.5% 정도 좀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나스닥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때가, 이걸로 볼까요? 이때가 좀 위험했던 구간이에요. 지금 조정은 좀 위험한 조정은 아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조정이 나오는 거는 좀 당연한 조정이죠. 이때가 위험했던 거죠. 여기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여기서 좀 쌍봉을 만들어주고 크게 좀 내려왔었죠. 이때가 좀 위험했던 자리였고, 이때 무슨 일이 있었죠? CPI 급등 나오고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테이퍼링이 좀 임박했다. 금리 관련해서 이때가 좀 위험했던 구간이지, 지금은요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위치죠. 여기서 계속 올라갔으니까 다시 조정을 받고 쌍봉을 만들어주던, 다시 재돌파를 해서 N자형으로 상승을 하던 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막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거는 쉽지가 않다. 이런 스펙타클한 악재가 나오지 않는 한 이런 게 좀 가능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그런 악재가 나올 만한 게 없고, 우리가 7월에 봐야 될 부분은 FOMC는 별거 없다. 7월 FOMC는 컨퍼런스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OMC는 중요하지 않고 7월 말에 있는 부채 한도 협상 부분만 잘 통과가 되면은 8월까지 나스닥이 큰 일이 없이 좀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난 고점인 요 구간, 여기를 이제 돌파해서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만 지지를 해주면은 나스닥은 문제가 없는 거 그냥 우상향으로 계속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조정받은 것은 상승에 따른 기술적 조정, 당연한 좀 조정 중에 하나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봐야 될 부분이 금리가 10년물 채권 금리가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CPI가 이번에 5.4 나왔어요. 그렇죠. 발표된 CPI가 5.4 나왔는데 그 부분이 발표되고 잠깐 오르나 했다가 다시 또 밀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죠. 이번에도 그 하원, 상원 청문회에 출석을 해서 똑같은 말 계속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일시적일 것이고 이 기조가 계속 가지 않고 몇 달 안에 다시 사그라들 것이고 통화적 완화 정책은 지속적으로 유지를 할 것이다. 그러면서 기존 스탠스를 계속적으로 같은 얘기를 좀 반복을 해주는 그런 흐름이었죠. 그러면서 이제 금리도 좀 하락을 했는데 크게 CPI에 대해서 지금 신경 쓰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금리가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7월 말에 부채한도 협상이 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은 계속 부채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닙니다. 여건이 아니기 때문에 국채를 지금처럼 왔던 것처럼 계속 발행을 해서 예산에 쓰는 게 아닌, 지금 나온 얘기가 가장 설득력이 있는 얘기가 이 중앙은행에 통장이 있죠. 국채를 발행을 해서 예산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중앙은행에 있는 통장에 돈을 꺼내 쓰고 있다. 이게 가장 설득력이 있는 얘기입니다. 저도 그렇게 굉장히 동의를 하고 있어요. 7월 말까지 부채 한도 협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8월부터 새롭게 가는 건데 이게 결렬이 되면은 미국 시장은 큰 충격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7월 말까지 그냥 한도예요. 그래서 부채 한도 협상을 해야 되는데 그 전까지 계속 부채를 늘리는 게 좀 한계가 있다는 거죠. 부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통장에서 돈을 꺼내 쓰니까 국채 발행 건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수요는 계속적으로 있는데 국채 발행이 줄어드니까 수요는 있어요. 근데 공급이 줄어드니까 국채 가격이 오르겠죠. 국채 가격이 오르면서 금리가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10년물 금리가 떨어지는 것을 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리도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나스닥이 이런 문제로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상승에 따른 당연한 조정이 좀 나오는 것으로 좀 보여진다. 그래서 다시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겠죠. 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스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에 연동돼서 우리 시장이 최근에 계속적으로 나스닥과 커플링이 되는 흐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영향은 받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좀 같이 함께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이 정도로 좀 체크를 하고요. 이제 국내장으로 좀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 이제 코스피 시장이고 코스닥도 좀 함께 볼 텐데 코스피 먼저 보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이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왔죠. 하락을 한 게 델타 변이 뉴스가 도배가 되면서 시장 공포를 조장을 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중국, 홍콩에 대한 영향이 있었던 거고, 이번에 상승을 했던 부분이 중국에서 지준율을 인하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아시아 시장이 호재로 모멘텀으로 받아들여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차트로 먼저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저점을 이으면은 한 번에 목표치까지 하락이 나왔다. 추세 하단까지 찍고선 올라왔던 코스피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죠. 보시면은 내려왔었어요. 그리고 다시 상승이 나왔다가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을 때 여기를 지난 저점이죠. 지난 저점을 이탈을 하면은 N자형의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N자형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를 이탈해 버리면 다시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여기에서 저점을 높이고 이 정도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60일선까지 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시장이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게 나스닥의 키가 좀 달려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나스닥이 생각보다 조정을 좀 빨리 끝내면은 우리도 한 60일선까지 찍고 그럼 쌍바닥이죠. 쌍바닥으로 올라가면서 다시 전고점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나스닥 쪽에서 홍콩도 중국도 조정이 시작이 되면서 조정이 좀 길어진다 하면은 여기서 N자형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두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N자형으로 하락을 한다 하면은 다음 지지선이 여기죠. 지난 저점. 그리고 최악의 경우 다음 지지선이 여기까지 시장은 열려 있는 건데, 당장 이 구간까지는 좀 큰 악재가 있는 한, 부채 한도 협상이 지연이 되거나 그런 상황이 되면은 여기까지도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여기를 열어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제 N자형의 목표치인 3100 이상 3110포인트 정도까지는 좀 조정이 길어지면은 가능성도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이 빠르게 올라가려면 여기서 이 저점을 이탈을 안 하는 게 맞죠. 그럼 여기서 저점을 높여가면은 탄탄한 바닥이 좀 형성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여기 이제 전 저점이고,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지선이 지난 저점인 이곳 그리고 이곳인데, 여기는 좀 가능성이 떨어지고, 조정이 나스닥이 길어지고 하는 경우에는 이 N자형의 목표치까지 3100, 한 10포인트 정도까지 시장은 좀 열어놓고 보는 게 맞다. 이런 구간에 오면은 적극적으로 대형주군들, 지수가 조정이 나와서 대형주가 하락을 했을 땐 대형주를 적극적으로 좀 매입을 해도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3300포인트에 가면은 지수가 부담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대형주들이 계속 뻗지 못해요. 부담스러운 지수대가 온 거기 때문에. 하지만 지수가 조정이 나와서 지수가 부담이 사라지면은 대형주들이 이제 반등이 세게 나옵니다. 대한유화 이런 거 보셨죠? 그리고 시장이 조정이 나와서 지수가 부담이 없어지면은 대형주를 공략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밀려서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는 제가 적극적으로 SK이노베이션 같은 종목들 갭을 메꿔주는 흐름이 나오면 그쪽을 공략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갭 메꾸러 오고 있죠. 종목은 이제 내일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저는 이제 좀 크게 봤을 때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좀 이거와 좀 유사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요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 시장이 크게 날아가기도 힘들죠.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우상향해서 뻗기도 좀 부담스럽고 또 내려가면 저가 매수가 들어옵니다. 왜냐면은 유동성은 계속 아직 공급이 되고 있어요. MBS라든지 미국에서 계속적으로 지금은 완화적인 통화정책 그리고 국채 매입 프로그램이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추석 전에 재난지원금 이제 준다고 하죠. 그러면은 이제 시중에 돈이 계속 풀리는 거예요. 그럼 화폐 가치가 계속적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면 다시 저가 매수가 들어와요. 왜? 시장에 돈은 아직 있어요. 돈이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여기서 좀 보시면은 이게 지금 예탁금이에요. 여기가 예탁금이죠. 예탁금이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가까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예탁금이 이렇게 들어오고 50조에서 60조, 70조까지 들어왔었죠. 그러면서 시장이 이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지금은 예탁금이 유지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막 빠져나가는 것도 아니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시장이 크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빠지면 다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결국 주식시장은 돈입니다. 예탁금이 한 64조, 65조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빠지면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부담이죠. 외국인은 주식을 사려고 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환율 때문에 그렇죠. 환율이 계속적으로 내려오지 않으니까 외국인은 주식을 사려고 하지도 않고 예탁금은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빠지면 올라오고 또 올라가면은 또 다시 부담이 생기고 그럼 다시 차익 실현 나오고 그런 흐름이 좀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면 좀 이런 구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테이퍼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시기가 이제 2013년이었죠. 이 구간이에요. 보시면 2013년 5월 말에 얘기를 했거든요. 버냉키가 요때죠. 이때 테이퍼링 충격받고 시장이 상승을 해서 다시 큰 박스권으로 이렇게 움직였거든요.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런 흐름이 장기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시점이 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팬데믹은 없어요. 팬데믹은 나온 거고, 델타 변이로 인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좀 말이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유럽에서는 이미, 영국 보세요. 공존을 해서 이제 코로나와 함께 가는 걸로 선언을 해서 마스크도 벗고 이제 일상생활을 합니다. 이제 백신도 접종이 됐고 그냥 이제 감기와 같은 바이러스의 일종으로 공존을 해서 가는 것으로 지금 선택을 해서 가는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이 델타 변이로는 이런 하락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때는 우리가 몰랐었던 악재였고, 이때 가장 중요했던 채권금리가, 단기 채권금리가 장기 채권금리를 역전을 해서 경기 불황이 예고되어 있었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이런 팬데믹이 오기보다는 큰 그림에서 좀 이런 박스권으로 장기적으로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유동성으로 계속적으로 가는 거고, 또 악재가 큰 블록버스터급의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테이퍼링은 유동성 회수가 아니죠. 유동성 공급을 줄여나가는 게 테이퍼링입니다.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기 전까지는 이런 흐름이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면 거래 대금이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예탁금은 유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시장이 여기서 이제 전저점 지지 여부 아니면 이탈을 하면 N자형의 하락까지 이런 가능성 생각을 하고, 그럼 다시 또 올라오려고 하고, 또 올라오면 다시 지수 부담이 생겨서 또 여기서 또 차익 실현이 나오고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좀 그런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요 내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은 계속적으로 주식을 사지 않습니다. 환율이 내려가야지 삽니다. 자, 환율 차트를 보시면 다시 이렇게 330원 이하 이렇게 내려와서 이런 구간을 이렇게 좀 내려와 줘야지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겠죠. 근데 지금 환율 계속적으로 좀 상승해서 버티고 있고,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 한은 외국인 매수는 좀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환차손도 있기 때문에 환율을 같이 봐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은 지금 선물로 계속적으로 핸들링을 하려고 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게 보시면은요, 여기가 외국인 보유 수량이고 여기가 기관 보유 수량입니다. 장기적으로 계속 팔았어요. 이 추세가 꺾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매도가 재개되었기 때문에 공매도 쪽에서도 수익을 얘네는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조고, 시장이 조정이 나와서 좀 매력적으로 가격이 생기지 않는 한 매수가 들어오지 않아요. 계속적으로 올라가면 부담이거든요. 이거를 먹여주려면은 얘네가 이렇게 사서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서 삼성전자 포함해서 대형주들이 올라가면은 여기 있던 개인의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흐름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어요. 구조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동성으로 돈이 풀려 있으니까 어느 정도 하락을 하면 다시 또 매수가 들어오고, 그렇게 시장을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장이 올라와서 이렇게 3270포인트죠 지금. 이 구간에 있으면은 종목 장세가 나오는 거예요. 시장이 지수가 부담이 되니까 종목 장세가 나오는 거고, 빠져서 매력이 생기면은 대형주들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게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잘 보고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수가 부담이 없어지는 구간에는 대형주들의 매수가 들어와서 상승이 나오지만, 다시 3300포인트로 가까워지면 또 지수 부담이 생겨서 이때는 개별주 장세가, 종목 장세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오면 종목 장세, 내려오면 대형주 매수 구간, 이렇게 좀 나눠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만 좀 잡고 가시면 크게 무리 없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코스피 시장에서 좀 말씀드리고요. 코스닥을 잠깐 보면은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날 수가 있어요. 지난 고점을 좀 넘어서 시도 한번 나왔다가 빠르게 내려왔다가 빠르게 다시 돌려줬죠. 그러면서 거래대금 부분에서도 코스피보다 훨씬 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이 좀 더 날 수가 있지만 역시 종목 장세다. 코스닥의 상승 요인은 IT가 올라가면은 지수가 올라가고 제약바이오가 올라가면은 지수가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최근 여기서 상승은 IT가 올려줬어요. 그렇죠. IT가 올려줬고, 다음 타자가 이제 제약바이오가 넘어가면은 또 시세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수적으로 봤을 때는 코스닥이 더 좋은 게 맞습니다. 이 말은 종목 장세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코스닥이 강한 거는 코스닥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고 가는 그런 흐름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이 좋은 거는 종목 장세가 더 진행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수면으로는 코스닥이 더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주에 대한 전략도 시장과 함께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내용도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장을 알고 대비를 해야지 종목도 대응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 종목 이야기는 내일 일요일에 영상 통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야외 활동 주의하시고 좀 조심하시고요. 저는 내일 종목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